오늘은 함께 가장 아름다운 이라크 여자 TOP10을 소개할게. 이라크의 여성들은 아름다움으로 가득 차 있어. 10위부터 시작해볼까? 10위 라나 알부세이니. 그녀의 우아한 아라비안 룩은 진정한 아름다움을 대표해. 9위 델라 민드. 그녀의 몽환적인 눈빛은 마음을 사로잡아. 8위 타마드르. 그녀의 미모는 신비로움을 자아내. 7위 알람시다. 그녀의 탄화성 같은 미모는 말이 필요 없어. 6위 사라 로보바르. 그녀의 아름다움은 눈을 사로잡아. 5위 우보 다와니. 그녀의 피부는 황금빛 햇살 같아. 4위 소두 라이프. 그녀의 울긋불긋한 미소가 매력적이야. 3위 라마 알 아베디. 그녀의 우아한 스타일에 반할 수밖에 없어. 2위 이티사무 아다믹. 그녀의 완벽한 외모는 꿈 같아. 1위 히나 달피. 그녀는 이라크에서 빛을 발하는 명품 아름다움이네. 어때? 이라크 여자들의 아름다움에 반하셨나요? 함께 더 많은 이야기를 확인해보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